아, 네, 안녕하세요. 네, 요번에도 8시 50 세력전, 네, 영상 업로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자. 바쁘다, 바빠, 바빠. 오케이, 얘는 빨리 해서 이제 버프 돌리고요. 얘는 천지신단에 대지존 배양 먹고요. 됐다, 세팅 끝. 요번에도 소리를 하나도 안 집어넣어 놓고, 네, 그냥 <clears throat> 제 목소리만 넣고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조금씩 그 영상 뭐 올려주세요, 뭐 올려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최대한 제가 맞춰드리고 있는 중이며, 네, 업로드 많이 하도록 할게요. 댓글이랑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네. 죽나나? 오케이. 그래도 2kill 했어. <clears throat> 거점이 난리 나네요. 거점에서 빨리 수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Good. 아, 클릭이 오늘 내가 왜 이래 미스하냐? 고마워, 평타 쳐줘서. 히히히히. 한 대만 더. 어, 나 3이 없다. 큰일 났다. 에헤이. 3이 별로 없네요. 나 살려줘. 어, Thank you. 까비. 뭐야, 왜 유진이 의자비 왔었어? 빠르게 이어서 도와 지원해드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잡죠? 뿅뿅뿅, 뿅뿅뿅. 뿅뿅뿅, 뿅뿅뿅.
자, 여기서 매우진 한 명 커트 쫙 해주고요. 점수가 그렇게 불리하진 않은데요. 사실 많이 매우 불리해 보이네요. 이거 연비 가주가 빨리 죽기 때문에 네, 좀 지금 상황이 좋진 않은 상태로 보이긴 합니다. 아, 아깝다. 아, 다행이다. 화람 제가 풀어줬는데 앞에 있는 유저, 네, 다행히 앞에 있는 저는 죽었지만, 네, 앞에 있는 유저가 한 명은 잡았네요. 꽃쭈구리 나이스다. 살려줘. 오케이, thank you. 고마워요. 빨리 잡고 가자. 출동 출동. 매우진 바로 잡았고요. 자, 단캐도 잡아보자. 단캐도 잡았고요. 살려줘, 살려줘. 역전했네요, 역전. 네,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빨리 태어나. 내가 지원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겸사겸사 뺄검 한 방에 잡아야 돼. 까비. 에헤이. 점수는 비슷비슷하게 계속 이루어져 가네요. 안돼. 또 거점 들어간다. 잡았나요? 오케이. 내가 잡고 출동. 잡았죠? Good. 잡았고요. 오케이. 알아서 해주나? 오, 좋아, 좋아. 좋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빨리 도와줘서 빨리 지원해주고요. 이렇게.
까비. 점수 7점 이기고 있네요. 다시 이제 20점, 10점 역전당했고, 여기서 이렇게 다시 잡아주고요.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좋아요. 그냥 사뿐하게 잡아주고. Good. 출동, 출동, 출동. 단캐 내가 잡고. 아주 좋습니다. 이 화란 내가 그냥 풀어줄게요. 자, 방금 10폭 걸려서 우리 편이 제가 빠르게 풀어줬습니다. 좋습니다. 네. 가자, 가자. 계속 가는 거야. 단캐부터, 이럴 때는 무조건 단캐부터 잡아주고. 매유진 잡아야 되는데, 아이고. 잡아주고요. 이렇게 여기 도와주고. 아이고. 지금 이거 연비 점수를, 이 연비를 치지 못할 정도로 저희가 압박 잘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쪽에 사파가 지금 매우 잘하고 있긴 하네요. 아, 아깝다. <laughs> 살포시 끊어주고요. 좋죠. 아, 나 이건 내가 조금 더 빨리 뺐어야 되는데 실수다. 거점 들어가나요? 오케이, 거점, 거점. 깔끔하게 처리했고요. 오케이. 체험고도. 예, 단캐 잡는 거는 쉬워서. 좋아, 좋아. 가자. 이 화면 렉을 좀 빨리 고쳐주면 좋겠어요. 이거 화면이 지금 이미 없는 적인데, 네, 지금 계속 태어나거든. 예, 지금 공격이 제가 안 되거든요. 이렇게. 죽었나? 한 명이라도 자꾸 죽자. 오케이. 이미 죽은 건데 그 캐릭터가 떠 있거든요. 요럴 때는 그냥 간단하게. 아이고, 안 간단하네.
체험, 체험, 체험 때려줘. 그렇지. 잘 싸우고 있네. 아직은 박빙이네요. 네, 지금 점수가 12대 7로 싸우고 있고요. 5명 차인데 점수는 박빙입니다. 현재까지는. 네, 깔끔하고. 체험고도. 방금 제가 뺐는데 이거 진짜 조금만 더 늦었어도 저 죽었을 거예요 아마. 엄청 잘 빠르게 이렇게 판단해서 뺀 거고요. 요게 이렇게 까비. 뭐야, 우리 쪽에 반탄이 있어? 반탄 없는데? 누가 노호가 잡았나? 노호나 궁이 잡았나? 엄청 세게 잡았네. 오케이, 한 명 처리했고요. 한 명 더 처리해주고요. 여기서 깔끔하게 재음고도 한 번만 더. 오케이, 깔끔하죠? 열강이 컨트롤 없는 게임이라 해도 오식은 조금 달라요. 오식은 체험고독 때문에 이렇게 치고 빠지고 하면서 싸우는 플레이가 필요하거든요. 이런 걸 kiting이라고 하더라고요. 치고 빠지게 하면서 거리 조절 유지하면서 치고 빠지는 형태? 그걸 지금 사파 쪽에서 밀당을 잘해가지고 점수가 괜찮게 흘러가네요. 요렇게 깔끔하게 처리해주고요. 잡았나요? 오케이, 굿잡. 여기서 날 때렸어? 이거 말이 돼? 요 마우스 제가 여기 있는 데서 <laughs> 거미 날 때리다니. 내 화면이, 아, 그렇다고. 그럴 수도 있지, 그래. 그럴 수 있지. 너 혼자 있어? 혼난다. 오케이. 오, 사파가 역전했습니다. 역전. 근데 나 좀 위험해 보이네. 아이고, 나 여기서 내가 여기를 공격하면 안 됐는데 실수해버렸네. 실수, 실수.
좋아요. 한 명 더 잡아주고요. 여기서 또 한 명 더 잡아주고요. 빨리 한 명 더 잡고 여기서 매유진 한 번만 더. 까비. 서파 잘하고 있어요. 매우 잘하고 있어요. 체형구도. 오케이. 아이고, 근데 요번에 조금 크게 쓸릴 것 같다. 우리 쪽이, 사파 쪽이. 예. 방금 지금 요번 거는 크게 좀 쓸렸네요. 안돼. 으. 깔끔하죠? 오케이. 자, 이제 뒤에서 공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렸다가, 와, 아이고, 의원 먼저 공격할 줄 알고 내가 공격 먼저 안 해준 건데 아깝다. 잡고 잡을걸. 깔끔해요. 오케이. 자, 매유진 먼저 잡아줄게요. 와, 이거 담화린 941승 두 번 떴어. 이거 실화냐? 가라. 아, 여기 의원 죽으면 너무 많이 죽는데? 그냥 뒤로 빼버릴게요. 3명 죽어버리면 타격이 커버려서. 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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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 단캐 먼저 잡아주고요. 으, 디버프 두 번 걸렸다. 아, 우리 쪽에 잘 싸워주나? 아이고, 죽어버렸구나, 형이. 일단 단캐 먼저 잡아주고요. 여기서 깔끔하게 여기서 피해주고. 음, 안돼. 오케이. 와, 여기까지 왔어. 점수가. 여기는 안 죽지. 점수가 다시 역전당해봤다. 경공이 없어서 지금 요번 한타는 매우 불리할 것이라고 생각 드네요. 잡아야 돼, 빨리 한 명. 오케이. 요번에 내가 좀 잡아줄 거거든요. 그러려고 했는데, 안돼! 이런 실수를. 하, 아깝다. 네, 아깝지만, 네, 요렇게 요번 세력전, 네, 여기까지 했습니다. 12대 7로 싸웠네요. 5명 차이 났는데, 네, 이 정도면 사파도 잘 싸웠네요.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